지금은 지역광고 방송 시간입니다.
아빠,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아?
알지, 우리 가족 외식하는 날.
어디로 갈 거야?
글쎄, 어디 괜찮은 패밀리 레스토랑 없을까?
왜 없겠어요? 여러분 언제나 가족까지 생각하는 저희 묻지마 패밀리 레스토랑이 있잖아요.
묻지마 패밀리 레스토랑?
사십오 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한 저희 묻지마 패밀리 레스토랑에서는 여러분이 식사 중에 지저분한 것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바로바로 치워드립니다.
정말이에요. 제 친구가 머리를 안 감아서 지저분하다고 친구 머리 싹 다 뽑아주더라고요.
연인끼리 오시면 현란한 손기술을 자랑하는 바텐더의 칵테일 쇼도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이에요. 칵테일을 돌리면서 어찌나 흘리던지 따라줄 때는 한 방울도 안 남아있더라고요.
생일을 맞으신 분들을 위해 특별한 생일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
정말이에요. 제가 생일이라 하니까 전 직원이 미친 듯이 생일빵을 때려서 그날이 제 제삿날이 될 뻔했다니까요. 저 오늘 생일이에요. 어이쿠, 정말 깜짝 놀랐어요. 나 새로 나온 엠피쓰리 사고 싶어.
난 컴퓨터가 사고 싶은데 어디 값싸고 좋은 데 없을까?
왜 없겠어요? 전자제품의 메카 저희 꼬물딱지 전자상가가 있잖아요.
꼬물딱지 전자상가? 전자제품 사고플 때 어디 갈까? 없는 물건 하나 없는 꼬물딱지, 싸게 사는 꼬물딱지 전자상가.
거기 어디?
신대방역 삼거리.
사십오 년의 역사 전통을 자랑하는 저희 꼬물딱지 전자상가는 신제품도 중고품 가격만큼 싸게 드립니다.
정말이에요. 신제품을 싸게 사고 싶다 그랬더니 바닥에 두 번 패대기 치고 싸게 주더라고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가격에 물건을 맞춰드립니다.
정말이에요. 전자피아노 사는데 돈이 좀 부족하다 했더니 검정 건반을 빼고 주더라고요.
저희 전자상가에서 제품을 구입하시면 저희가 주기적으로 방문해서 에이에스 해드립니다.
정말이에요. 저희 집 세탁기가 잘 되나 일주일에 한 번 자기 옷을 빨아보고 가더라고요.
저희 상가에선 구경만 하셔도 언제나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친근하게 들려오는 사장님의 유행어.
사장님, 구경 좀 하다 갈게요.
안 살 거면 꺼져.
허거.
전자제품의 메카 꼬물딱지 전자상가.
선생님, 저 배가 아파요.
사촌이 땅이라도 사셨나요?
아니요, 아파트요.
잠깐! 오! 그런 걸로 배 아파하지 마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아파트 저희 배가 아파트가 있잖아요.
배가
아파트?
사십오 년의 역사 전통을 자랑한 저희 아우 배가 아파트는 친환경적 아파트로서 새집 증후군이 절대 없습니다.
정말이에요. 남이 쓰던 재료로 지어서 새집 증후군은커녕 집에서 냄새까지 난다니까요.
저희 아파트는 여러분의 건강까지 생각하고 만들었습니다.
정말이에요. 저희 집은 이십 층인데 제 건강까지 생각해서 엘리베이터를 안 만들어놨더라고요.
최신식 지문 인식 도어가 설치돼 있어서 더 이상 열쇠 때문에 불편을 겪는 일이 없습니다.
정말이에요. 온 가족 지문이 다 있어야 문이 열려서 아빠가 출장 간 날은 여관 가서 잔다니까요.
저희 아파트는 주상복합 아파트로서 아파트 내에서 여가시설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정말이에요. 아파트 지하에 나이트가 있어서 방에서 쉬고 있는데 부킹이 들어온다니까요.
지금은 지역광고 방송 시간입니다.
아, 지루한 일상에 지친다.
아, 난 회사 생활이 너무 힘들어. 어디 삶의 활력소가 될 방송 없을까?
잠깐! 어? 여러분의 지친 삶의 활력소가 될 저희 개그 콘서트가 있잖아요!
개그 콘서트?
사백 회의 역사 전통을 자랑하는 저희 개그 콘서트는 최고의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작은 것 하나까지 최선의 노력을 기울입니다.
정말이에요. 이태선 밴드는 십 년째 같은 노래도 아직도 악보를 보고 친다니까요.
개그 콘서트를 직접 방청 오신 여러분들께는 입장하실 때 푸짐한 선물을 나눠드립니다.
정말이에요. 잘나빠진 시계랑 볼판 쪼가리 하나 줘놓고 더럽게 생색내더라고요.
사백 회의 역사 전통을 자랑하는 저희 개그 콘서트는 탁월한 연출력으로 항상 열심히 노력하시는 미스 피디님도 계십니다.
정말이에요. 피디님께 언제 결혼할 거냐 물어봤더니 자기는 개콘이랑 결혼했다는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고 있더라고요.
저희 개그 콘서트의 카메라팀은 사소한 순간까지 놓치지 않고 모든 것을 담아냅니다.
정말이에요. 어찌나 순발력이 좋은지 방청객 천 명 중에 이쁜 여자만 골라서 찍는다니까요.
정말이에요. 방청객 입장하는 걸 보더니 오늘은 찍을 사람이 없다고 카메라맨 두 명이 일찍 퇴근하더라고요.
최고의 코너를 만들기 위해 저희 개그맨들 일주일 내내 연습합니다.
정말이에요. 저는 개그맨인데 일주일 내내 노래방에서 노래 연습만 한다니까요. 아, 그리고 이제는 사람들 웃기는 것보다 울리는 게 더 쉬워요.
저희 개그 콘서트의 개그맨들은 여러분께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해 언제나 노력합니다.
정말이에요. 지하철 이 호선을 타는데 물건 파는 사람이 하도 못 팔길래 제가 직접 팔다가 경찰서까지 갔다 왔다니까요.
무대 위의 캐릭터 연구를 위해서 일상생활에서도 열심히 연습합니다.
정말이에요. 집에 가면 가족들도 절 무시한다니까요. 오늘은 사백 개 특집을 맞이해서 제가 특별히 개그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아이쿠야 또 무시당했네.
지금은 지역광고 시간입니다. 범균아, 아빠가 낚시해서 고기 많이 잡아줄게. 두 시간이나 지났는데 이게 뭐야? 그냥 사드시는 게 빠르겠는데요. 맛있는 초밥은 물론 싱싱한 생선의 참맛을 느낄 수 있는 저희 비린내 일식집이 있잖아요.
비린내 일식집?
사십오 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저희 비린내 일식집은 빠른 회전 초밥 서비스로 여러분이 원하시는 초밥을 바로바로 드실 수 있습니다.
정말이에요. 회전이 어찌나 빨리 도는지 무슨 생선인지 알아볼 수도 없겠더라고요.
초밥 하나를 만들어도 고뇌하고 또 고뇌하는 주방장의 손맛을 듬뿍 느낄 수 있습니다.
정말이에요. 주방장이 고뇌하면서 담배를 어찌나 많이 폈든지 초밥에서 담배 쩔은 내가 나더라고요.
저희 일식집은 언제나 여러분을 먼저 배려합니다.
정말이에요. 초밥에서 머리카락이 나와서 이게 뭐냐고 물어봤더니 급하게 먹으면 체할까봐 놀았다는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더라고요.
아, 난 왜 여자들한테 인기가 없지? 나도. 우리도 몸짱이 되면 인기가 많아질까? 몸짱이 되고 싶은가? 자, 이걸 받아라. 국가대표팀 출신의 트레이너가 직접 지도하는 노메달 수모 스포츠 센터다.
노메달 수모 스포츠 센터?
사십오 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저희 노메달 수모 스포츠센터는 무엇보다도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정말이에요. 수영장에 들어갔더니 물에 들어가는 건 위험하다고 수영장 물을 싹 다 빼놨더라고요.
여러 가지 운동을 동시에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정말이에요. 런닝머신 뛰는데 골프공이 날라와서 맞고 쓰러졌더니 볼링공이 제 눈앞에 굴러오더라고요.
여러분이 무엇을 상상하시건 그 이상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정말이에요. 저는 한 오 킬로그램만 빼달랬더니 이 지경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